검사. 36등? 떨어졌네. 일단 미셸님 건데 이거 뭐 아직 이성캐들은 작을 많이 안 하시긴 했는데.
<laughs> 네. 미셸님은 그 방향성이 그러면 어떤 방향성을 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 콜로, 레이드 아니면 라는 아레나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저번에 인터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맞다이를 하면 정말 세요.
네. 네.
진짜 아파요. 그냥 슈슈슈 슈슈슈 한 번에 피가 슈슈슈 나가요.
그쵸. 이걸 맞아본 사람만 알아. 나도 어저께 맞아봤거든요.
네. 문제는 좀 맞추는 게 힘들어요. <laughs>
그쵸. 맞추는 게 힘들지.
아레나 같은 경우는 맞추는 게 힘들어요. 네. 왜냐면 장판이기도 하고 하니까 피하기가 쉬워서.
그쵸.
근데 지금 맵 같이 좀 막혀있는 맵에서는 란이 쓸모 있겠죠, 아무래도.
아, 네.
못 도망가니까.
음,
사실 지금 맵 나오기 전까지는 란이 메리트가 크게 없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레나에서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부분 같아요.
네. 음, 음,
예. 근데 이제 콜로 같은 경우는 메인 영웅으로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마리나에 비해서는 일단 피통이 약한 건 사실이니까 좀 덜 버티겠죠.
음, 그쵸.
근데 이제 그만큼 스킬도 이것도 어쨌든 광역이고 잘 맞긴 하는데 란의 가장 큰 문제는 광역이 없다는 거?
네.
제 생각에는 단일이 너무 아쉬워요.
음, 음,
그러니까 물론 그 부적 던지고 스킬은 광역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일 딜을 많이 박는 그 주먹질이 단일 공격이다 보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겠죠.
네. 음. 일단 레이드를 생각하고 계신데요. 이제 레이드 덱을 생각하신대요.
네. 그래서 레이드 같은 경우 지금 일단 어쨌든 왜 이렇게 다 4성이야?
네.
왜 5성작을 안 했어요?
<laughs> 지금 이성캐들이 다 4성이라서 이거 달리셔야 되겠는데.
<laughs> 일단 딜 효율이 제일 높은 건 지덱이에요.
네.
레이드에서.
음,
지덱하고 암덱만큼 딜을 잘 박는 덱이 없어요. 레이드는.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게 어쨌든 발이시니까 지덱을 먼저 레이드를 만드세요. 조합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각성작 꼭 안 해줘도 돼요. 그냥 5성이면 좋긴 하지만 그냥 60레벨 60 무기에 악세만 잘 껴줘도 나쁘지 않으니까 바리만 있으신 거면은 그냥 헤카테 마리안 아오바로 해서 지덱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괜찮은 게 란에다가 유진 마리나랑 탱커 하나, 람팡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섞어서 해도 세요, 꽤.
음, 네. 네. 음, 재밌긴 하겠다.
제가 지금 기본 속성 덱, 그러니까 무덱 할 때 그거 써요.
네.
랑팡 메인, 아니, 란 메인으로 란, 랑팡, 마리나, 샤피라를 넣었었구나.
네.
근데 어쨌든 그런 약간 란팡, 란, 마리나를 세 개를 같이 넣게 되면은 힐러가 없어도 버텨요.
네. 네. 음,
그래서 no healer 조합으로 근딜로 그냥 짜도 돼요. 예를 들면 유진 대신에 저는 샤피라를 넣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유진을 다른 덱에다가 써가지고. 그래서 저번에 무덱 할 때 저희가 했던 게 란, 랑팡, 샤피라, 마리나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힐러 없이, 아시다시피 미셸님도 그 란 자일도 있고 그 자일로 어느 정도 조금 피 보충도 되고 그 피뻥 두 개에다가 방어 버프까지 있기 때문에 힐러가 없어도 버틸 수 있는 조합이에요.
음, 네. 음, 그쵸.
이게 그 기준이 막 레벨 74 보스 레이드?
음,
아프잖아요. 근데 그 정도만 돼도, 그 정도 돼도 충분히 안 죽고 버텨요. 힐러가 없어도.
음, 음,
그렇게 해서 하나 조합하시고, 그러면은 지금 힐러가 파비 같은 게 아마 남을 텐데 그 파비랑 유진이랑 해가지고 뭐 광덱을 만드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암덱에다가 유진을 보통 넣어요.
네. 음,
그냥 그때 당시에 제가 공격했던 게 암속성을 공격하고, 암속성을 공격하는데 암덱을 써서, 예를 들면 루피나에다가 유진에다가 그레모리 파비를 썼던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반각하고 딜 버프 받아가지고 루피나 위주로 딜 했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이게 꼭 한 속성으로 맞출 필요는 없어요.
음, 네.
왜냐면 다 키우기 힘들고, 예를 들면 무속성 같은 경우 그냥 무속성으로 짜잖아요.
음, 그쵸. 네. 그쵸.
란, 랑팡, 뭐 사, 에이미 뭐 이런 식으로 짜야 돼요. 그 조합 자체가 그렇게밖에 안 나와요. 근데 그렇게 짜도 딜이 안 나요, 생각보다.
음,
왜냐면은 기사랑 랑팡이랑 에이미 전부 다 이렇게 그렇게 딜 센 캐릭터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랑팡 혼자 딜을 해야 되는데, 아니, 란 혼자 딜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딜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
음,
제가 직접 써보니까.
음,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내가 키워놓은 다른 속성 캐릭터를 섞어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내 파티 버프 생각하고 내가 이미 키워놓은 캐릭 위주로 어떻게든 최대한 많이 섞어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역상성 먹는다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메인 캐릭이 스킬을 몇 연계기를 받고 그 메인 캐릭이 얼마나 딜을 원활하게 다른 애들이랑 같이 넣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어느 정도 목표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덱상담은 진짜 오히려 미셸린 같은 분들을 덱상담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뭘 더 키우고 싶은데 그 캐릭이 좋은지 안 좋은지 효율이 떨어지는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사실 무과금은 거의 그냥 내가 키우고 있는 유니크 영웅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오히려 선택의 폭이 확 줄어요.
음,
덱 상담을 할 게 없어질 정도로. 그냥 이걸 키우고 계세요?
음,
그럼 이 덱을 키울 수밖에 없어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다양하게 키우기가 힘드시니까.
음.
그런 게 한계점인 것 같습니다.